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믿음 사순
결혼 십칠 년 차 한치수 부부입니다.
조은경 부부입니다.
부부학교에 처음에 참여한다고 얘기했을 때 주변에서 너희 부부 사이에 문제가 있는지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어, 아이들이 학교 갈 때 뭐 문제가 있어서 가는 게 아니라 정상적으로 배우기 위해서 가는 부분이거든요.
저희가 몸이 아파서 꼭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건강을 체크하듯이 부부 관계도 무슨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서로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저희는 그렇게 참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할 때는 그 일 박 이 일로 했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상황이 안 맞는 분들이 계셔서 참석이 제한이 좀 있었는데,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사 주에 걸쳐서 매주 금요일 저녁에 사 주 과정으로 걸치기 때문에 어, 시간적으로도 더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음. 그 가정 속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엠비티아이를 통해서 남편의 기질과 저의 기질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 또 성경을 바탕으로 우리 가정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어떻게 맞춰 나가야 할지 알게 해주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정기 점검이 없었다든지 아니면 지금 조금 피로를 느끼신다든지 어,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이고요. 또 우리 또 강사로 계신 정해균 목사님께서 또 여러 가지 부부 상담을 또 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부부학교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우리 인생의 부부 관계에 있어서의 정기 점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어떤 가정으로 어떻게 믿음 안에서 세워나갈지 고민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할렐루야, 정해균 목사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러므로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한 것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것만은 아니지요. 부부가 창조된 것이고 가족이 창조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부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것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하노라 라고 말씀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둘이 하나 되는 이 부부관계를 통해서 삼위일체 하나님 자신을 알리셨습니다. 믿음 안에서 균형 잡힌 건강한 부부는 건강한 가정을 이루게 되고, 이 건강한 가정이 모여있는 교회가 건강하고 균형 잡힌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번 부부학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부부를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그 뜻을 찾는 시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